어제 너가 얘 베고 잤잖아.
응, 응.
근데
따뜻해. 다리는 아빠 위해서 희생해줄 수 있지. <laughs> 다리 사랑해.
방향이 이쪽이 돼 있었는데 우리가 저쪽에 앉아 있었어.
응.
근데 별이가 이런 이런 표정으로 쳐다보는데 쳐다보는데 약간 살려달라는 것 같아.
응. 응. 아, 아니야.
너한테 이렇게 깔려가지고.
별이 아니야. 별이는 그런 걸 좋아해.
어, 너한테 깔려있는 거 좋아한다고?
그지? 별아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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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뻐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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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보라 창밖을 보라.
와, 따마 뭐 벗어. 와, 따마 뭐 벗어. 여긴 높아서 모기도 없겠다.
누가 여기서 모기 생각을 해?
아니, 저는 초현실이 바로 지금 이 순간 <laughs> 마법처럼 마법처럼 마치 꿈 같아요.
네, 지금 약간 정신 상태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.
그쵸?
여기 순서대로 한번 서봐요. 순서대로. 제가 에어리. Calm down, calm down, calm down, calm down, calm down. Sexy guy 이대휘.
한 번 오면 두 번 오고 싶을걸!
어,
Welcome to our concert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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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회마 후회마 아주 그냥
멘트 잘렸지?
아주 그냥
기대해주시고 우리 그럼 콘서트에서 봐요. 고생했어요.
사랑해요, 에비뉴.
Love you, love you.
너무 고마워.
형, 이거는 원래 이런 거 해야 돼.
여기 있고요. 아, 근데 맛있을 것 같아.
느낌이 좋아. 맞아.
그치. 하나? 그냥 원래 굽는.
짠! 어, 살짝만, 살짝만.
형, 이거 안 나온다. 따야지.
야, 아.
아, 이거 어떻게?
배야.
아, 따.
어. 따야 나오지.
이거
그걸 또 왜 국자에 넣니? 식용유
국자는 아무도 안 써. 국자는 안 써.
짜란.
일단 십 분 동안 씻고, 그리고 오 분 동안 그 스킨케어 하고, 오 분 동안 옷 갈아입고,
진짜 제일 먼저 씻어. 오 분 동안 스킨케어를 할 게 있어?
그리고 이제
나, 나 십오 초 걸려. 어. 스킨 로션.
끝.
아, 십오 초도 안 걸려.
그리고 막 그 이것저것.
난 삼 초.
하면 사십 분 정도 걸려요. 저는 보통 어, 준비하고 샵까지 가는데 사십 분 딱 걸리더라고요.
일어나서 샵까지 가는 준비 과정이 사십 분이 걸린다고?
음.
나 오 분 걸리던데.
대단한데? 네. 어,
근데 진짜 항상 진짜 계속 봐지만 음. 진짜 어떻게 계속 그렇게 하더라. 항상 제일 먼저 씻고.
저의 얼굴이 포인트 안무라고 할 수 있죠. 저의 얼굴이 포인트 안무라고 할 수 있죠. 이번에 가장 뭐
너 이것만 생각하고 들어왔다 할 말이 없어가지고 지금 웃고 있는 거지. 이
나나 나나 이거는 거북이 춤이야.
촬영 들어갈게요. 네, 촬영 들어갈게요.
<laughs> 안녕하세요, 에이비식스입니다. 안녕.
소리 질러.
예! 인천, 인천.
네, 저희 어, A
콘서트에서 이 곡을 했었죠.
그렇죠.
매엄 콘서트, a concert, oh yeah,
oh yeah.
제가 나가 계시고요.
Oh yeah.
네, 저희가 콘서트에서 이 곡을 했었는데.
감사합니다. 우진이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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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진이는
아, 아프겠다.
는
아, 아프겠다.
저는
오! 오 깜짝이야. 오 깜짝이야. 오 깜짝이야.
드디어 켜졌다. 아우, 아우 깜짝이야.
켜졌어.
드디어 켜졌다.
아우, 아우 소름 돋았어.
걸렸다가 풀렸다가 또 걸렸다가 <laughs> 또 풀렸다가 좌우 좌우 <laughs> 좌우. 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.
네, 좌우명.
둘, 셋, 시작! 대휘야, 눈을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.
방에서 이렇게 노래 부르고 혼자 웃더라고. <laughs> 아니 진짜 혼자 에? 하고 이렇게 웃어. 어제, 어제 밥 먹는데 깜짝 놀랐어.
아니 형 무섭겠다.
빙의? 무섭대 민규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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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놀랬어.
한 번만 안아보자. 한 번만 안아보자. 한 번만 안아보자.
보라머리는.